이 땅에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태어나는 인생은 없습니다. 그냥 태어나는 인생은 없습니다. 여러분, 출애굽 이 세대들 다 광야에서 태어나서 광야에서 지금까지 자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입니다. 심지어 부모가 광야에서 허무하게 죽어가는 걸 보면서 자란 세대들, 세대들입니다. 뭐 대단한 뒷바라지 받은 사람들 아니고 광야에서 그런 실패들을 함께 경험한 인생들입니다. 여러분, 이들에게 대단한 백그라운드 없습니다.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 이미 거대한 성을 쌓고 살아갈 때 광야에서 천막 치고 살아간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인생에게도 놀라운 입성을 나는 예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여, 여러분들의 삶의 형편에, 환경에 거기에 지배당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입성에 여러분들이 꿈꾸셨으면 좋겠습니다.